3개월, 6개월이고 3에서 6개월이고 항암을 하게 되면 아마 1년에서 1년 뭐 한 6개월이다. 이 정도로 이렇게 여명을 이야기해 주면서 거기서도 저 경상대로 내려가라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. 그때는 큰 검사는 안 했죠. 그게 왜 그러냐면 경상대로 내려가야 되는 그런 이야기가 됐기 때문에 큰 검사 안 하고 피검사상에 그때 이제 종양 표지자라는 어떤 그 피해 수치가 있는데 그 수치를 그 자리에서 보지 못했지만 그거 자료를 챙겨 와서 집에서 와서 봤을 때 종양 표지자가 32 위암에 있는 그 위암이 30 정상이라고 하더라고요.
30 이하가.
그렇죠. 30 이하가 정상인데 저는 수치가 얼마나 나왔냐면 거기서 잰 게 16,400이 나왔어요.
16,400. 30이 정상인데.
30이 정상인데.
30 이하가 정상인데.
그렇죠.
그럼 몇 배죠?
<laughs> 계산이 안 돼서 그냥 뭐 사람 마음도 짜증이 나면서 그냥 <laughs> 계산도 안 되더라고요.
3,000배가.
네, 그냥 아, 수치가 이만큼 벌어져 있구나. 그 정도.